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오월 삼일, 오월의 첫 거래일인데요. 어, 오전입니다. 음, 오전 시장 상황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 에이치엘비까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죠. 어, 먼저 미국 시장 얘기부터 잠깐 해보면요. 어, 지난 금요일 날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 어, 반등이 조금 나오는 듯한 모습이 있었습니다만, 제가 목요일 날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도전 한번 할 텐데 어, 도전에 성공을 하느냐 못하느냐를 봐야 된다. 근데 도전에 실패를 했다. 그랬기 때문에 어, 이 금요일 날 이 캔들 자체에 음봉 나올 확률 높다. 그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음봉이 나온 상태고요. 어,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음, 눈치 보기가 나오면서 변동성 좀 줄이면서요. 작은 도지나 양봉 정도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지금 이제 약간 변화 가능성이 좀 있기는 한데, 오늘 이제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 파월 의장의 발언이 또 하나 있는데, 어, 그 발언에서 특별한 얘기 없다라고 보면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작은 양봉 정도 하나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정도 상황이 될 것이고, 만에 하나 시장에서 혹시라도 우려하고 있는, 어, 이 테이퍼링 관련한 부분에서 기존의 시각과 조금이라도 다른 얘기가 좀 나올 그 어떤 다른 쪽으로 해석이 가능한 얘기들이 조금이라도 나오게 된다라면, 어, 한번 밀릴 가능성 있습니다. 이제 밀리게 되면, 근데 만약에 지금 여기서 밀리게 되면, 어, 여기까지는 봐야 하는 상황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그냥 이때까지 했던 얘기 계속해서 반복적인 얘기라고 한다면, 음, 여기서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아주는 그림을 한번 만들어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파월 의장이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지-, 지지난주까지만 해도 뭐 아무 이상 없이 기존에 해왔던 얘기들을 그대로 진행을 해왔습니다만, 음, 최근에 지금 경제지표들이 너무 좋잖아요. 너무 좋게 나오다 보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이제, 어, 연준에서 반응을 할 것인지, 파월 의장이 얘기를 할 것인지, 이제 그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 하나 때문이고, 그거 아니라고 한다면 아마, 어, 오늘 약한 양봉 정도로 반등 캔들 정도 하나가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아래꼬리 조금 달고 이십일선 살짝 이탈했다가 장중에 이탈했다가 끄집어 올리면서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는, 어, 그런 정도의 캔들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어, 뭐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인도 쪽이나 뭐 특히 이제 인도죠. 브라질이나 이쪽에 지금, 음, 확산세가 너무 지금 다시 심해지고 있어서, 어, 제가 어제였나요? 어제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제 그 이번 주 증시 전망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인도 쪽 같은 경우는 어, 중국에 이은 세계의 공장이잖아요. 뭐 세계 거의 한 오 위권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경제 대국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특히나 중국은 유럽이나 어, 미국과 밀접한 관계는 있습니다만 지금 적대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이, 있는 상태고, 어, 인도 같은 경우는 유럽 쪽에 특히 이 관계가 아주 돈독하잖아요. 이제, 어, 역사적인 배경 때문에 돈독한 상태고, 미국과도 관계가 지금 괜찮, 괜찮기 때문에 어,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도 어, 인도에 대한 영향력을 무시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조금, 음, 문제가 될 수 있는 어떤 소지가 있다라는 거지, 그거 아닌 뭐 그냥 지금 흘러오는 상황 그대로 흘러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서 반등 캔들 하나가 지금은 나올 가능성이 조금은 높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우리 시장 얘기를 잠깐 해보면 오늘 일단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공매도 재개가 되는데요. 음, 여기 보시면 어, 외국인들 아침에 어, 올 매도로 시작을 했다가 선물 매수로 돌아섰습니다. 선물 매수로 돌아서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금 끄집어 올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거죠. 선물 매수로 돌아서고 있고, 시장 전체적인 수급도 초, 장 초반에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어, 개선세로 돌려내고 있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어, 공매도에 대한 어떤 이 시장의 연착륙 가능성을 조금씩 높여주는, 어, 모습을 보이고 있다. 아, 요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음, 제가 지난주에 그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특히 이제 금요일 날, 어, 예상보다 조금 코스피는 약간의 여유가 좀 있습니다만 코스닥은 예상보다 좀 강한 조정을 받았다. 어, 따라서 이렇게 지난주에 먼저 받게 되면, 어, 요번 주 들어와서는 월화 정도의 영향력이 있을 수 있는데 음, 조금 제한적일 수 있겠다. 요렇게까지 말씀을 드렸고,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코스피 같은 경우에 뭐 최대 삼천육십오 포인트 정도, 삼천백 포인트 이번 주 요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그거보다도 상당히, 어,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오늘 지금 저점이 삼천백삼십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천백 포인트에서, 어, 일 퍼센트 정도 여유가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아직은 남아 있고 뭐 끝났다고 얘기할 수 없죠. 지금 이 상황을 가지고. 어, 다만 지금 현재의 흐름으로 놓고 보면, 음, 조금씩, 어, 연착륙의 가능성은 조금씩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긴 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오늘 외국인들 지금 현물 매도가 나오고 있기는 한데요. 환율적인 부분에서 조금 문제가 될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음, 지난주까지 조금 매도가 많이 있었잖아요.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반대급부적인 상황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었고요. 장중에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일단 이 코스피 상황 지, 이 차트를 보시면요. 음, 아래 이 지금 삼천백오십 라인을, 어, 아래로 한번 이탈을 한 이후에 끄집어 올려서 지금 양봉을 만들고 있는데요. 요렇게 끝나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오늘 고점 더 올려줘야 되고 몸통도 최소한 삼천백육십 포인트 위로 올라가서 마감을 해줘야 합니다. 어, 삼천백육십 포인트 위에서 마감을 해야 돼요. 고점 조금 더 올려야 합니다. 만약에 이대로 끝난다면 내일 추가 하락 여부도 열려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삼천백육십 포인트 조금 더 욕심을 내보면요. 한 삼천백육십, 한 삼, 사 요 정도 포인트까지라도 몸통을 올려놓고 마감하고 고점 위로 더 올려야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마감을 하게 되면 내일도, 어, 영향력이 조금 이제 오늘 공매도 한 상황에 대한 부분을 보고, 음, 상황에 대한 얘기를 딱 봤었을 때, 어, 이 삼천백오십 포인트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한 번 정도 더 하고 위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하지만 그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면 양봉이라 하더라도 내일 밑으로 계속 열려 있는 상황은 그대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착륙 가능성을, 어, 본 것이지 지금 이상, 지금 현재까지의 상황을 보고 연착륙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 흐름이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 흐름은요. 현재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보면 조선 섹터들 조금, 어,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제, 어, 조선 대표주들은 지금 조금 아침보다 지금 조금 내려왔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중국 노동절 연휴, 어, 오 일까지죠. 오 일까지 계속 연휴가 지금 지속되고 있다 보니까 관련해 가지고 뭐 면세점 쪽 섹터들도 조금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화장품 쪽도, 어, 지금 그렇게 크게, 어, 올라오는 모습은 아닙니다만 음, 한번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외에도 자동차 섹터들 그동안 조금 많이 내려왔던 조정을 보였던 자동차 섹터들도 조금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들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보게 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효성 티앤씨 정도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 기아, 어, 대한항공, 신풍제약, 셀트리온, 두산퓨얼셀, 어, 현대모비스 정도 눈에 띕니다. 코스닥 쪽에서는 솔브레인, 이수앱지스, 아프리카티비, 오스템 임플란트, 실리콘웍스, 티케이케미칼, 어, 정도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케이엠더블유, 씨젠, 에이치엘비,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나노스, 카카오게임즈, 안트로젠, 헬릭스미스. 지금 <laughs> 어, 대차잔고 많이 올라온 종목들 아니나 다를까 지금 하락률이 조금 있습니다. 외국인들 매도도 좀 있고요. 어, 조금 그런 상황이고요. 뭐 원익 아이피에스, 제넥신 이런 종목들 눈에 띄는 정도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얘기를 또 한번 해봐야 되겠죠. 어, 뭐 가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뭐 맨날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음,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놓고 봤었을 때 중요한 구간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요쪽 구간에서 제가 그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다음날 요렇게 만들면서 지금 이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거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금요일 날이었나요? 목요일 날이었나요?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열려 있기는 삼천이백, 삼만 이천 원 정도 초반 정도까지 열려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지금 그 자리를 찍었어요. 예, 찍었기 때문에 지금 반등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그 반등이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반등 강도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어, 별로 반가운 얘기는 아니죠. 일단은 음, 반등 강도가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아직 이 자리 안착, 에, 지지를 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상태인데요. 일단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한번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외국인들이 최근에 조금 많이 사고 있는 측면이 조금은 음, 찝찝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 부분이 오늘 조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뭐 공매도 영향에서 오늘도 보면 코스닥 쪽에서는 시총 상위 제약바이오 섹터들 지금 공매도가 어, 가능하기 때문에 음, 관련해가지고 조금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들인데요. 음, 시장이 연착륙을 조금 해준다면 그나마 조금 괜찮은 모습으로 이 자리 지지를 할 수 있을 것이고요. 어, 시장이 영향을 조금 더 많이 받는다면 이 자리를 또 깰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거는 이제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계획의 영역과 예상의 영역과 그리고 이제 대응의 영역이라고 있었을 때 보면 일반적인 예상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제가 이렇게 해서 뭐 내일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이 예상의 영역인 것이고요. 맞는 경우도 있지만 틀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건 어, 어떤 분야의 전문가도 그건 뭐 신이 아닌 이상은 맞출 수가 없잖아요. 뭐 제가 전에 이런 말씀 한번 드렸잖아요. 야구 같은 경우도 어, 시즌 시작하기 전에 전문가들이 예상한 거 맞춘 사람이 거의 없죠. 이제 그런 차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이야기가 필요하고 참고가 된다라는 거고요. 이제 그런 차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대응의 영역에서 놓고 보면 이건 그때그때 시장의 참가자들이 어떤 심리 상태에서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 달라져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지난주 같은 경우에 어, 시장에 있는 참여자들이 공매도 재개에 대한 우려를 과도하게 반영을 하면서 코스닥이 생각보다 예상보다 많이 밀렸잖아요. 코스피에 비해서 월등하게 많이 밀렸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어, 어느 정도 예상은 가능하지만 뭐 그 하락의 폭을 다 예상하기는 쉽지는 않거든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 놓고 봤었을 때 얘도 이 자리 정도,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예상의 영역에서 이 자리 정도에서 한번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걸릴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음, 일단 지금 현재 보면 요 자리를 살짝 이탈했습니다만 하고, 어, 지금 끄집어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오늘 만약에 양봉으로 돌려준다면 거래량이 지금 아직까지 얼마 안 나오고 있어서, 어, 사십팔만 주, 좀 오십만 주가 지금 채 안 되는 상황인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조금 그렇기는 합니다만, 음, 오늘 양봉으로 돌려주면 그나마 또 좀 나을 수 있어요. 지난주 금요일날 동시호가에서 이거 양봉 만들었으면 또 조금 나았는데 이게 이제 결과론적으로 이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또 갭으로 하락하고 출발을 한 부분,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물론 갭까지는 아닙니다만 하락을 하고 출발해서 이렇게 더 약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 놓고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만약에, 어, 양봉으로 마감을 한다면, 물론 윗골이 조금 더 달아야 합니다. 달고 양봉으로 마감을 한다면, 어, 내일 우리 시장 공매도에 대한 연착륙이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한, 할 때 그거 두 개가 연결이 되면서 어, 반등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자리를 저점으로 반등을 줄 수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반등 강도를 봐야 될 것이고요. 현재, 어, 요 지지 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에서 지지가 살짝 나타나고는 있습니다만 현재 지지, 그 반등 강도는 약한 상태. 그렇다는 얘기는, 어, 오후장 들어와서 다시 또 밀릴 그 여지도 충분히 남아는 있다. 만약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 오늘 양봉으로 못 돌리게 되면 이 자리 지지 여부를 또 봐야 되는 상태이긴 합니다. 이제 그거 상태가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의 상태인 것이고요. 요번 주 지금 상황을 보시면 이거 완전히 이제 이탈을 한 상태잖아요. 이거 최대한 빨리 갖다 붙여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봉상에서 음, 페이크 캔들을 만들어낸다라고 했었을 때 지지 라인이 있을 때 지지 라인을 어, 하루 이탈을 딱 시켜요. 하루 이탈을 시키고 그 다음날 어, 끄집어 올리게 되면 어, 지지한 걸로 우리가 판단을 한단 말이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놓고 봤었을 때 마찬가지로 어, 요주 지금 요때 이탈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만 확실하게 이탈한 게 지난주기 때문에 이번 주에 여기 이렇게 끄집어 올려서 여기다 갖다 다시 붙여놓고 위로 올려놓는 놓고 마감을 하게 된다라 그러면 이 자리에서 지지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는 아직까지는 음, 요 자리에 대한 지지가 어, 지지의 끈이 남아 있긴 하다. 이 밤에 끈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긴 하다. 아, 그런 정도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제가 볼 때 우리 시장이 오늘하고 내일 정도까지만 잘 지금처럼 이렇게 무난하게 잘 넘겨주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지난주 선반영한 측면을 감안해서 봤었을 때 연착륙 될 것 같거든요. 연착륙이 된다라고 하면 요 자리 일단 찍었으니까 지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그렇게 되면 이렇게 돌려서 요 근처에서라도 조금 놀아주는, 아, 그런 흐름을 일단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다. 아, 요런 정도로, 어, 오전 말씀은 정리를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